제 유튜브를 항상 보시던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신 게 똘똘한 중고차에서 왜 유레카로 바뀌었냐라고 이제 문의를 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똘똘한 중고차도 좋고, 근데 이제 유레카라고 바꾼 이유는 아무래도 좀 좋은 정보를, 유레카의 뜻처럼 좋은 정보들을 발견하실 수 있도록, 네, 그런 생각에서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똘똘한 중고차 유레카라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는요, 정말 감사하게도 하루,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고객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굉장히 바쁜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 부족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을 올리는 거는 일주일 내내 고객분들이 다녀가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분들 중에 절반 정도 공통적으로 저한테 문의를 주신 내용이 있으세요. 자, 여기 차를 한번 보실게요. 지금 어제 전, 어제 눈이 와갖고 좀 눈이 쌓여 있기는 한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엔카 진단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도 보시게 되면 조그만, 아까 거보다는 좀 작은 그런 엔카 딱지가 붙어져 있고요. 여기도 붙어져 있고 저기도 붙어져 있고, 지금 이 눈은 지금 이게 촬영한 날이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딜러들이 안 나온 딜러들이 있어 갖고 눈을 세차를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내일 월요일쯤 되면 아마 차 세차들도 할 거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차차차 케이비 진단 차차차라고도 되어 있, 있죠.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엔카에 있는 차가 믿을 수 있는 차 아니에요? 이렇게도 저한테 문의를 주셨거든요. 근데 이 너무나 잘못된 정보예요. 엔카는요, 정확하게 말씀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엔카는 차량 매입을 하지 않습니다. 케이비 차차차 마찬가지로 차량 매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차들이 어떻게 광고가 나왔느냐? 어, 기본적으로 저희가 차량을 매입을 하잖아요. 일단 상품화를 합니다. 깨끗하게 뭐 세차도 해야 되고 광택도 내야 되고, 차에 혹시라도 문제가 있게 되면 그리고 수리도 해야겠죠. 다 수리를 하고 나서 어, 엔카나 차차차에 광고를 내는 사람이 있고 안 내는 딜러들이 있어요. 근데 꽤나 많은 사람들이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께서 보시기 때문에. 엔카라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올려져 있는 차들은 아까 제가 처음에 찍어두었던 빨간 딱지들, 그 차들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엔카 차가 특별한 차가 아니고 딜러들이 돈 내고 광고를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표현일지는 모르겠지만 엔카는 광고를 대행해주는 사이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능 검사도 저희가 합니다. 엔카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엔카에서는 어, 여기서 이제 한마디 말씀을 드리면, 차라리 그러면 엔카에서 이 성능 외적으로 조금 더 보강을 해갖고 이 차량의 문제점들이 있는지를 점검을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엔카를 믿을 수 있는 소지가 충분하겠죠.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성능 검사도 저희가 보고 수리도 저희가 하고, 근데 이 엔카를 보시는 분들 대부분들은 엔카가 자체적으로 차를 가지고 있다라고, 일반 중고차 딜러들이 가지고 있는 이 매매 상사에 있는 차들하고는 다르다라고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똑같은 차인데, 저 지금 앞에 보시면은 엔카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저기가 바로 엔카 사진 촬영을 하는 곳입니다. 차가 상품화가 다 끝났다라면 이 엔카라는 요 곳에 이제 이 엔카 홈페이지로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지금 이곳에 와가지고 접수를 하게 되면 이곳에 와서 사진을 찍어요. 그 순번대로, 접수를 한 순번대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사진을 찍습니다. 그게 그대로 엔카 사이트에 올라가서 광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엔카라는 그 브랜드, 브랜드 때문에 많이들 좀 신뢰를 하시는 부분도 충분히 있거든요. 뭐 이해는 합니다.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제대로 된 정보냐 아니냐의 차이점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엔카에 꽤나 허위 매물들도 많습니다. 사실 그런 것도 이제 걸러내셔야 되는 부분이고, 어, 실예로 제가 여기 매매단지에서 손을 안 대는 그런 차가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할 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제 차가 아니더라도 정말 똘똘한 차가 있으면 이제 저는 유튜브 찍어서 올려드린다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절대 손을 안 대는 딜러들의 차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차량 관리 안 하기 때문에. 뭐 남아가스가 막 질질질 새는데도 그거 어떻게든 편법으로 수리를 해서 엔카에 올려서 촬영을 해서 차를 뺍니다. 그런 걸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 그 딜러의 차는 손을 대지를 않아요. 누군가 와서 고객분이 오셔갖고 이렇게 도시다가 그 딜러의 차를 딱 짚잖아요. 저는 이 차는 그냥 걸으시는 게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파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고객분들이 나중에 큰 문제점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저는 팔지 않습니다. 아마 저한테 이제 방문하셨던 분들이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기 있는 차, 이 차는 안 건드시는 게 좋으세요. 어쨌든 저는 여기 있는 차 모든 차를 다 팔 수가 있습니다. 딜러들은 다 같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어떤 차를 팔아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고객분들이 어떤 차를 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제가 안내를 드리는 차잖아요. 이 차가 문제가 되면 분명히 저를 원망을 하실 텐데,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딜러의 차량을 제가 안내를 한다라면 이건 기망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권해드리질 않고, 중요한 건 그 딜러도 마찬가지로 엔카에 광고를 내고 차를 팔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딜, 이 엔카를, 엔카가 백 퍼센트 신뢰가 되시나요? 아까 제가 초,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부분들을 만약에 엔카가 걸러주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라면 저는 인정합니다. 그거 무조건 인정을 해야죠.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 딜러가 어떤 차를 가지고 와도 그냥 찍어준다라는 거. 저는 그게 일단 고객분들한테 약간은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엔카니까 무조건 믿을 만하다, 이건 아니거든요. 절대로. 꼭 참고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참고를 말씀드리면 고객분들께서 엔카라든지 인터넷 사이트 이런 플랫폼들을 보시면서 정보를 얻으시는 건 좋은데 그 잘못된 정보들 때문에 괜한 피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 엔카와 차차차라는 이 플랫폼들은 어, 차량을 매입을 하지 않고 전국에 있는 모든 딜러들이 차량을 올려놨다라는 부분, 뭐 엔카가 됐든 어디가 됐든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알아야 될 부분은 꼭 알아야 되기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에요. 혹시라도 다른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요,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한 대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고객분들의 알 권리를 좀 더, 어, 챙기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항상 부족하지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를 믿고 방문해서 차를 구입해 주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저는 그냥 입 바른 소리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 고객분들이 알아야 될 권리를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